아이즈비전의 주가가 오늘은 윗꼬리를 좀 달아주었지만 어제자 갭이 떴었던 시가 자리를 딱 찍어주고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는 모습이에요. 이거 지금 이 흐름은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손바뀜 구간이 일어나고 있는 중이라고 분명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이즈비전 같은 경우에는 알뜰폰 관련해서 매출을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SK텔레콤 때문에 우리나라가 상당히 뒤숭숭하죠. 9.5GB를 해킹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LG U+ 때는 개인정보가 어떤 것이 특정되었는지 해킹되었는지 특정이 되었는데 SK텔레콤 측은 지금 9.5GB 이거 300쪽짜리 책으로 환산하면은 무려 9,000권 분량이 된다라고 합니다. 기가 막히죠. 이만큼의 개인정보를 사실상 유출을 시켰다라는 건데 2,500만 명의 SK텔레콤 이용자들이 더 이상 SK텔레콤을 신뢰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상 해킹, 요즘 시대가 북한 애들도 코인 거래소를 해킹해서 돈을 몇 조 가까이를 뜯어내가는 시장인데, 상황인데 LG U+ 이미 해킹됐었던 이력도 있고 KT 뭐 이런 것도 사실상 믿기가 어렵죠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돈 내고서 이런 걱정할 바에 알뜰폰 가자 이런 방향성이 나오면서 지금 SK텔레콤에서는 유심교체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추가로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하면 그때부터 발생된 피해에 대해서는 전액 보상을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라는 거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알뜰폰 관련된 부분 쪽으로 여러분들 수익이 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서 이를 의식한 세력들의 지금 손바뀜 구간이 일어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엊그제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도 제가 이거 손바뀜이니까 걱정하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지금 이 과정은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을 계속해서 주다가 한 차례 장대 양봉을 터뜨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정말 명확하게 현재 이 종목이 갖고 있는 가치가 얼마인지를 파악하고 이후에 주가 변동성이 일어난 이후에 다시 한번 가치 파악을 해서 내가 적정 주가까지 긁고 있는가 아니면 오버슈팅 되고 있는 구간에서 잡고 있는가 아니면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차트 분석으로만 방향성을 잡아가야 하는가 이걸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가치 분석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게다가 여러분들 일상생활을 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계산식을 파악하고 여기에 들어갈 변수들을 하루하루 서치해 나가면서 이 값에 대입하고 적정 가치를 산출해내는 게 사실 쉬운 일만은 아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전부 자동화를 시켜서 여러분들이 평생 무료로 걱정 없게끔 적정 가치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 요걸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4달 전부터 234분이 댓글을 통해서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고 계시느냐, 아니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 전달을 해주시더라고요 라고 이렇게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인증을 해주고 계시면 제 채널 투명성이 올라가게 되면서 10,000명, 2만명, 10만명 구독자를 빵빵 키워나가면서 선한 영향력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댓글을 남겨달라고 하는 이유는 저는 타 유튜버들과 다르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어요. 다른 유튜버 애들 연락 남기면 자료 준다, 수익 내주겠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다 해놓고 연락 남겨도 깜깜무소식이죠. 저도 다 해봤습니다. 해봐서 아는데 이걸 해봤더니 아, 내가 자료를 열심히 만들고 구독자분들께 전달만 해드려도 내 채널의 투명성이 올라가면서 이 만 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 달성하는 게 그렇게 먼 일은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반드시 댓글만 좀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요. 지금 아이즈비전 같은 경우에는 주봉 월봉 차트로 보았을 때 하락하는 추세를 돌파해주는 캔들을 만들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 나간 이후에는 다음 매물 구간 요 자리까지 돌파 시도 가능할 가능성이 있으니 요렇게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는 대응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적으로, 그리고 나는 너무 높게 물려서 혼자서 대응해 나가는 것이 쉬운 상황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번호로 아이즈비전 대응, 아이즈비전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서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